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세례를 받았어요. 그러면은 세례 받기 전에 저는 어땠느냐? 그야말로 볼품 없는 아이였어요. 성격은 어땠느냐? 우리가 사형제였는데 우리 집에 제가 막내였어. 막내. 까칠했어요. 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어요. 그 형들도 누나도 다 봐주고, 내가 그 밥 먹다가 신경질이 나면은 숟가락 밥그릇 던지는 건 예사도 아니었어요. 그냥 던졌어, 그냥. 그렇게 아주 까칠했어요, 제가. 예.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 때 세례를 받으면서 나는 내 인생에 어마어마한 거울을 만난 거예요. 어떤 거울을 만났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울을 만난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울을 비춰보니까 내가 남에 대한 배려도 할 줄 모르고 사랑도 할 줄 모르고 이해심도 없고 이기적이고 지랄 맞고 아주 볼품이 없는 인간이었어요. 그러면서 자꾸 나 자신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. 정말로 부끄럽더라고요. 더욱이 예수님은 그 어린 나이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게 얼마나 나한테 감동적이었는지 몰라요. 감동적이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남도 아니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 고통을 겪으신 예수님. 그런데 도대체 나는 뭐하고 살았느냐? 나 하고 싶은 대로 신경질 부리는 대로 다 부리고 집안 식구한테 땡깡 필 거 다 피고 남 함부로 판단하고 정말로 나 자신이 볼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를 계속 들여다보기 시작했죠. 그러면서 저는 열다섯 살에 사제가 되기로 결심을 해요. 내 인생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미친 주님의 제자가 돼야 되겠다. 그래서 열다섯 살에 뜻을 세운 거죠. 공부하겠다는, 사제가 되겠다는 지우학한 거예요. 공자님 말씀대로 내가 사제가 되겠다고 뜻을 세우고 나니까 내 인생에 대해서 고뇌하게 되더라고요. 고뇌. 여러분들 인생에 고뇌해야 돼요. 소크라테스는 뭐라고 그랬냐면은 자기 삶에 대해서 고뇌하지 않는 인간은 인간이 아니라고 그랬어요.